된다. <laughs> 씨. 죽겠다, 씨. 뭐, 갑자기 지 혼자 되고 지랄이야, 씨. 자, 한 방에 합니다. 어떻게 하냐. 요 3에 15, 요 곱하면 돼요. 3, 5, 15. 3에 10, 그러니까 쓰지 말고, 그 곱하면 된다는 거를 보이니까, 야가 3에 15분의 1제곱 이래 되는 거지. 되나요? 근데 5, 3, 3이잖아. 그럼 3, 5, 3, 요거하고 같지, 그지? 요 없어지죠? 승빈. 5, 2, 3이니까 3의 10제곱분의 1입니다. 그럼 2, 5니까 야하고 야하고 같잖아. 3, 2, 6이죠. 그럼 야는 세제곱근 루트 루트 3, 야는 그죠? 6제곱근 루트 3 해도 되고, 곱할 수 있단 말은 교환법칙도 된다는 얘기잖아. 그지? 이런 거. 뭐?
저 녹화할 때 저거 시간 안, 아, 원래 안 지나가요?
잡아놨잖아. 아이씨, 깜짝이야. 요 3, 2, 6, 3이니까 3, 2, 6, 3 다 약분되어서 1인 거죠. 자, 야의 최대값, 최소값을 구하라 그랬어요. 자, 근데 봐. 3, 뭐, 4제곱근 복잡하지, 그지? 그럼 이 상태는 알 수 없어. 그럼 어떻게? 3의 2분의 1 지수로 바꿉니다. 그럼 5의 4분의 1이고요. 2의 4, 2, 8이니까 8분의 1 되겠죠. 야는 2의 4분의 1 될 테고요. 5의 4, 2, 8, 8분의 1이 될 거예요. 2의 4분의 1이 될 테고요. 2의 4, 2, 8분의 1이 됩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자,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이렇게 봐도 어느 게 큰지 작은지 모르겠어. 감이 없잖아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하라고? 자, 이 비교를 해야 크기를 최대 최소 크기를 구하는 건데, 크기를 구한다는 거는 비교를 한다는 거고, 그럼 비교를 하려면 밑을 같게 해주거나 지수를 뭐 같게 해줘야 되겠죠, 그죠? 그런데 지금은 밑은 같게 할 수가 없고 지수는 같게 할 수가 있잖아요. 어떻게? 8분의 1제곱이 되게 하면 되겠죠. 8분의 1. 그래서 이 8이 괜히 나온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다 8제곱을 하는 거야. 다 8제곱을. 됐어요? 그럼 야는 얼마? 3의 4제곱 되겠지.
왜요?
3의 2분의 1을 8제곱 한다고요. 8제곱. 8제곱 해도 크기가 변하는 건 아니잖아. 값은 변해도. 난 크기만 알면 되잖아요. 그럼 곱하면 되니까 4제곱. 이건 8제곱 하면 5의 제곱 그리고 2가 될 테고, 야는 2의 제곱 그리고 5가 될 테고, 야는 2의 제곱하고 2가 되겠죠. 그럼 야는 81이고 9, 9, 81. 야는 25 곱하기 2, 50. 야는 20, 야는 8 이래 되겠죠.
아, 이게 2분의 1이네요. 그지? 이거 잘못했네, 이거. 2의 2분의 1이잖아요. 그럼 4제곱이네. 그죠? 그럼 16 곱하기 2니까 32네. 그럼 최대값은 야가 최대값 루트 3 8제곱 했으니까 81이네. 그죠? 81 빼기 최소값은 20 야죠. 20 빼면 61. <clears throat> 가잖아. 지수 양의 지수 모든 수의 0제곱은 1이고 지수의 마이너스는 분모로 가는 거 요거 조심하시고 지수 법칙 그냥 하면 되죠. 이 되제? 요 6을 2로 바꿔야 되죠. 2의 세제곱, 2의 마이너스 2, 3의 마이너스 2 요렇게 더하기 요 제곱 밖에 있습니다. 나누기 빠면 3의 마이너스 6이죠. 곱하면 된다 그랬잖아요. 야는 3의 마이너스 4다 그자? 마이너스 8 요렇게. 그러면 야가 2 곱하기 3의 마이너스 2가 되고요. 더하기 야는 3의 마이너스 2제 여수 요거 빼니까 3의 마이너스 2가 2개, 1개, 3개. 3 곱하기 3의 마이너스 2, 3의 마이너스 1. Understand? <clears throat> 자, 2의 4제곱 8 곱하면 되죠. 2의 마이너스 10제곱이다. 그죠? 나누기는 곱하기로 2의 세제곱, 2의 6제곱이죠. 2의 6제곱 분의 1. 그럼 2의 14, 2의 4. 2의 4제곱이니까 16. 이렇게. 자, 세 양수 ABC에 대해서 양수입니다. 요로. 이거 뭐야, 이거. 자, ABC의 n제곱입니다. 그 1에서부터 어디까지 8이네, 그죠? 그럼 A1 들어가면 뭐 해야 되노? AB분의 C란 얘기고, 곱하기 A2 들어가면 A제곱, B제곱분의 C제곱이란 얘기고, 3 들어가면 C세제곱, A세제곱, B세제곱 이래야 된다는 얘기지. 그래서 어디까지? 8제곱이니까 C의 8제곱, A의 8제곱, B의 8제곱 이거 다 구하라 이 말이잖아. 그죠? 그럼 분자가 왜 되노? C에다가 1, 2, 3 지수끼리 다 더하면 되잖아. 1에서 8까지 더했는 거니까 얼마니? 2분의 n, n 플러스 1, 그럼 2, 4, 8, 4, 9, 36이다. 그자? 그럼 36, A 36, B 36 이 말 되죠. 됐어요? 그럼 양변에 뭐 하자?
여섯.
6제곱. 6제곱 하면 A는 6제곱 하면 마이너스 36인데 되네요. 그럼 3의 6제곱. 오케이? 그럼 야는 A 36제곱 분의 1이 3의 6제곱이니까 요거는 자리 바꿀 수가 있다 그랬죠. 그럼 3의 6제곱 분의 1이 되겠지. 여기까지 됐어요. 그러면은 3의 6제곱 분의 1 되고요. 또 B는 양변 뭐 하자? 36 되려면 3 하면 되겠죠. 3. 그럼 B의 마이너스 36제곱, 36제곱 분의 1. 야가 6의 세제곱. 자리 바꾸면 되니까 B의 36제곱은 6의 세제곱 분의 1 된다. 그지? 곱하기 6의 세제곱 분의 1. C는 양변을 제곱해야 되겠죠. 그럼 C의 마이너스 36이 18의 제곱. 그럼 C는 18제곱 분의 1 이래 되겠지. 그럼 이제는 또 뭐 하라는 얘기예요? 소인수 분해하라는 얘기지. 18은 2, 9, 18. 2 곱하기 3의 제곱이니까 2의 제곱 3의 4제곱분의 1. 야는 3의 6제곱분의 1. 야는 2의 세제곱 3의 세제곱분의 1 이래 가는 거죠. 됐니? 이제 다 돼간다, 그자? 그럼 분모가 이거죠. 2의 제곱 3의 4제곱. 얘들이 분자로 오겠죠. 2의 세제곱 3의 9제곱. 계산하면 2 곱하기 3의 5제곱이다. 3의 5제곱이 243이죠. 거기다가 2 곱하니까 486이 답이다. 이렇게. <clears throat> 유리수가 지수 또 뭐 이렇다 하더라도 상관없습니다. 그대로 몇 번 곱해준다. 그게 답니다. 이제 벌써 마지막이네. 자, 야는 어떻게? 8이 2의 세제곱이지. 18은 9, 2, 18이니까 2 곱하기 3의 제곱이고요. 12는 2의 제곱 곱하기 3이잖아. 그죠? 그럼 야는 뭐로 바뀌죠? 2의 4제곱 바뀌겠죠? 3 약분 되니까 야는 2의 3분의 2 곱하기 3의 3분의 4 그리고 나누기 2의 3분의 4 곱하기 3의 3분의 2다. 그죠? 그럼 밑이 같은 것끼리 먼저 계산하니까 그럼 어떻게? 2의 4 더하기 3분의 2 빼기 3분의 4 곱하기 3의 3분의 2 이래 되잖아요.
그러면 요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3분의 2. 그럼 3분의 12, 3분의 10. 야는 3분의 2. 3분의 10이니까 4네요. 오케이? 다 그래 계산이다, 그죠? 어렵지 않죠?
네.
야도 자 2의 몇 제곱 지수로 바꾸라 그랬어요. 4분의 1제곱. 16이 2의 4제곱이니까 2의 몇 분의 몇 제곱?
3분,
12분의 4 하면 3분의 1. 4, 4 약분되니까. 자, 8은 2의 세제곱 하면 2의 몇 분의 몇 제곱? 12분의 3 하면 4분의 1 이렇게 되겠죠. 밑이 다 같으니까 지수끼리 더하면 12분의 3, 4, 3이다. 그죠? 그럼 12분의 10, 12분의 10, 6분의 5 이렇게. 자, 이런 거 어떻게 할까요? X, Y가 지수에만 이렇게 덩그러니 있는데 x분의 1 더하기 y분의 1을 하라 그랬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
X, Y 분의
지랄을 하면, 지랄하면 전국에 3개 나가는데. 아닙니다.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아니. X분의 1, y분의 1을 살려야지. 그럼 x분의 1, y분의 1이 나오게끔 만들어줘야 하잖아요. 근데 이건 xy잖아. 뭐 어떻게 해야 x분의 1이 있는 거야? 어? 어떻게 해야 x분의 1이 있니? 양변에 똑같이 지랄병 해도 된다니까? X분의 1제곱 하면 되잖아. 오케이? 그럼 여기는 y분의 1제곱을 하는 거예요. 그럼 야는 x가 2가 되고 야는 y, 3이 되겠지. 오케이? 그럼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x분의 1, y분의 1 더하기잖아. 더하기. 이게 더하기가 올라가면 어떻게? 밑이 같으니까. 이거 두 개를, 그렇죠. X분의 1 곱하기 36분의 y분의 1을 곱하면 얘가 2고 얘가 3이니까 6이잖아. 그럼 36에 x분의 1 더하기 y분의 1이 약 6 되잖아요. 내가 구하는 건 이거 아이가? 근데 36은 6의 제곱이잖아요. 그럼 6에 x분의 2, y분의 2가 6 되는 거지. 맞아요? 6의 제곱하고 x분의 1 더하기 y분의 1이잖아. 야가 6이잖아, 6. 됐습니까? 그럼 야는 얼마란 얘기예요? 얼마 돼야지 이게 1 되노? 2분의 1 돼야 될 거 아니야. 오케이? 자, 그래서 차분하게 계산하고요. 숙제가 이까지였다니까 이까지 합니다.
끝. 맞아요? 나.